딱 기본만. 예를 들어 y는 절대값 x 이런 걸 그린다고 하면 우리는 그 안쪽에 있는 부호를 기준으로 네가 양수면 그냥 나오고 얘가 음수면 마이너스 곱해서 나온다 이렇게 가지. 그러니까 기준이 뭐야? 절대값은 안쪽에 부호야, 그치? 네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가 색깔이 왜 이렇게 우중충하냐? 이게 기준인 거지. 그러면은 하나만 더 연습해 볼게. 뭐 예를 들어 뭐 이게 x 빼기 1이라 하더라도 안쪽에 있는 애가 뭐면 양수면 너는 그냥 나온다. 너가 음수면 마이너스 곱해서 나온다. 어렵지 않지? 근데 이게 이제 절대값인데 이거랑 되게 비슷해, 느낌이. 가우스는 안쪽에 있는 값이 1 단위로 잘리면 돼. 어떻게 된다고? 안쪽 값이 1 단위. 그러니까 0부터 1까지, 1부터 2까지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y는 가우스 x를 그리겠다고 하면 이 안쪽에 있는 애가 0부터 1까지라면 그럼 얘는 무조건 들어가면 다 뭐가 된다? 0이 되는 거야. 뭐 0.5도 0이고 0도 0이고 0.7도 0이고 뭐 그렇잖아. 그럼 1부터 2까지는 다 뭐가 될 거다? y값이 1이 될 거다. 2부터 3까지는 2가 된다. 뭐 이런 뜻이야. 그럼 이거를 내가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0부터 1까지는 다 뭐가 돼? 0이 돼. 그러면 1부터 2까지는 다 1이 되고 2부터 3까지는 다 1이 되고 다 2가 되고 뭐 이렇게 그려진다는 게 가우스 x야. 그럼 y는 가우스 2x 이런 건 어떻게 그릴까? 하면 기준은 무조건 안쪽 거 기준으로 어떻게 하면 된다? 정수 1 단위로 자르면 되는 거야. 그럼 얘는 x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음,
0부터 2분의 1까지가 되고 그럼 얘는 y는 얼마다?
0,
0이다. 그러면 2x가 1부터 2까지면 x는 어디부터?
2분의 1까지.
2분의 1부터 1까지가 되고 y는 그럼 뭐가 된다?
2분. 아, 왜요?
1이 되는 거야. 왜냐면은 2x가 1. 얼마 얼마 얼마지.
네.
그럼 얘가 1. 얼마 얼마면 가우스 통과하면 얼마 나와? 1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음, 음, 음.
이해되죠? 그럼 하나만 더 해보자. 얘가 누구와 누구 사이면 2와 3 사이면 x는 누구와 누구 사이고?
1, 아니,
아이고야. 1부터 2분의 3 사이고 그럼 y는 얘가 2.
2분의 3,
얼마 얼마 얼마니까 얘가 2. 얼마 얼마 얼마면 얼마로 나온다?
2,
2로 나온다. 그럼 2x가 3부터 누구면? 4면 x는 2분의 3부터 2까지고 그럼 이때는 y값이 얼마나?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그럼 이렇게 진행을 하면 자, 그래프를 봐라. X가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을 때는 0과 2분의 1 사이에 있을 때는 다 얼마로 나와?
0, 0,
0으로 나온다. 그러면 2분의 1과 1 사이에 있을 때는 다 1로 나오겠지. 그럼 1부터 2분의 3까지는 2로 나오고 뭐 이렇게 계속 가.
2, 음,
오케이? 하나 더 해보자. y는 좀 딴 데로 넘길까?
Y는 x 빼기 가우스 x도 한번 해보자. 좀 더 무서워 보이지만 항상 기준은 뭐만 보면 된다. 안쪽 값이 1단위로 잘리는 것만 보면 되는 거야. 0부터 1까지는 얘는 y는 뭐다?
음.
X 빼기 0이다.
아, 네.
오케이. 그러면 x가 1부터 2까지면 y는 x 빼기 1이다.
X 빼기
2부터 3까지면
X 빼기.
x 빼기 2다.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면은 그래프 또 그려보면 0과 1 사이에서 그릴 건데 우리가 y는 x는 이렇게 생겼지. 근데 이걸 다 쓰는 게 아니라 어디만 쓴다? 0부터 1까지만 쓰니까 0부터 1까지 이렇게 쓰면 돼. 그럼 두 번째는 1부터 2까지는 누굴 써? x-1을 써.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1부터 어디까지? 2까지만 쓴다.
음,
그러면 그 다음 건 이렇게 그려져 나가는 거야. 이 계속 반복된다고 이렇게. 이게 이거야. 자, 마지막 y는 루트 x 빼기 가우스 x 더하기 가우스 x. 못 풀 것 같잖아. 아니야, 그냥 하면 돼. 똑같다고. 누구로?
안에 있는.
안에 있는 거 기준으로 1 단위로 자르면 된다고. 딱 세 개만 해보면 대충 각이 나와. 그럼 너는 여기에서 얘가 다 뭐가 되니까 0이 되니까 y는 루트 x가 될 거고, 너는 둘 다 1이 되니까 x 빼기 1 더하기 1이 되고, 너는 x 빼기 2 더하기 2가 된다 이 얘기야. 그러면 0부터 1까지는 y는 루트 x를 이렇게 그리면 되겠지. 그런데 1부터 2까지는 1,1에서 출발하는 애니까 여기서 연결이 돼서 이렇게 그려지는 겨.
음,
2부터 3까지는 이렇게 그려지고 이 되지. 요게 요렇게 그래프야. 그러면 내가 문제 하나를 풀어줄게. 이게 니네 기출일 거야. 봐봐. 한 김에 연습 문제 하나 가자. 아이고. 근데 이런 거 실제 시험에 나오면 푸는 거 아니야?
음.
여기 있다. 아, 근데 이건 너무 세다. <laughs> 이것만 그리면 좀 할만한데, 그럼 영국거 말고 동원거 가자. 동원. 응답부가. 있다. 자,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y는 ax 빼기 1 있고 y는 마이너스 루트 x 빼기 가우스 x 플러스 x다. 이렇게 있대. 근데 얘네가 어느 점에서? 한 점에서 만날 때 a의 범위를 한번 구해보세요. 뭐 이렇게 지금 준 거야. 자, 그럼 한번 가우스 나왔다고 너무 무서워하지 말고 우리는 침착하게 0부터 1까지 이렇게 잘라가면 얘는 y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루트 x가 된다. 1부터 2까지 자르면 y는 마이너스 루트 x 빼기 1 더하기 1이 되고 2부터 3까지 가면 y는 마이너스 루트 x 빼기 2 더하기 2가 된다. 그럼 한번 그려볼게요. 얘는 0부터 1까지 이렇게 돼.
음.
맞지? 그럼 1부터 2까지는 1,1이거든? 출발점이 1,1에서 이렇게 그려주고, 그리고 얘는 2,2니까 이렇게 그려주고, 이게 이제 계속 이렇게 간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계속 그려진다고. 자, 그런데 여기에 누구를 그려야 돼? 얘를 그려야 돼. 얘 어떻게 그린지 혹시 알아?
마이너스,
기울기가 미지수일 때 이 값에 관계없이 항상 0, 마이너스 1을 지난다.
마이너스, 지난다.
그리고 기울기가 0일 때가 이렇게, 이게 기울기가 없을 때. 그럼 여기서 한 점에서 만나려면 경계를 찾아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한 점에서 만나지. 딱 이렇게. 근데 그게 언제까지 되냐? 이 경계를 찾아야 되는데 그게 어디까지 될 거다? 여기까지 될 거다. 오케이. 또 있어. 어떻게 돼도 이렇게 돼도 한 점에서 만납니다. 그럼 이게 언제까지 될 거냐?
음,
여기까지 된다. 이게 2번이야. 그럼 이게 1번, 이게 2번.
음,
뭔지 됐어? 그럼 1번은 얘가 어디를 지날 때? 1번은 y는 ax 빼기 1이 몇 콤마 몇을 지날 때?
컴마요.
그래서 여기다가 2, 여기다가 0 집어넣으면 a는 뭐라고? 오케이, 오케이.
화장실, 화장실.
2분의 1일 때. 그래서 여기 이제 a가 2분의 1일 때가 되고, 얘는 몇 콤마 몇을 지날 때? 얘가 1,1을 지날 때.
음,
여기다가 1, 여기다 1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니까 a가 뭐일 때? 2일 때. 그러면 a가 1일 때. 그러니까 a가 2보다 뭐하거나 크거나 아니면 0과 누구 사이?
그거. 음,
2분의 1 사이에 있을 때. 근데 여기서 2분의 1일 때가 이게 이제 비어있는 거라 2분의 1일 때까지는 한 개다. 저기는 등호가 들어가야 돼. 그래서 이거 또는 뭐다.
음,
이렇게. 이 답이 어떻게 되는겨? 여기는 등호 없어야 되고
4번?
4번 이렇게 되겠다. 됐을까요?
네, 네.